어, 오늘 반주자님께서 부득이하게 어, 부득이한 일로 자리를 비우셔서 어, 반주 엠알로 찬양하게 되는데요. 화면에 보면 가사가 피피티가 있으니까 주찬양집이 없으신 분들은 앞에 가사를 보시고 같이 찬양하면 되겠습니다. 주찬양 백삼십사 장입니다. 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 우리 하나 되어 어디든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리라. 당신과 함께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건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우리는 하나 되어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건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삶에 사랑 넘치도록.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네, 아멘.
아멘.
네, 어, 주찬양 곡에는 수록되지 않았지만 우리 새 찬송가 백육십 장에 수록되어 있는 무덤에 머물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둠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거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안녕하세요.
어, 오늘 오다 보니까 차가 많이 밀리던데 아직 도착을 안 했거나 그냥 앞으로 전진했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냥 놀러 갔거나, 예, 둘 중에 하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삼월 삼십일일 하나님 나라 두시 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 제가 오늘 순서가 뭔지 잘 좀 바빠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일단 광고가 그 오시다가 들어오실 때 계란 드셨습니까? 예, 부활절 계란, 그 성미와 자매가 운영하는 교육연구소에서 준비했다고 합니다. 예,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방송 후원금을 주셨는데 송세원 어머님 며느리이신 저분의 울산에 살고 계신 윤순희 자매님께서 방송 후원금 주셨고, 그리고 이승묵, 어, 김금희 자매 딸 결혼식도 감사하다고 또 방송 후원금 주셨습니다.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남동율 그 김지영 자매 딸, 예, 태국에서, 아빠가 태국에서 급히 귀국해가 치료를 잘 받았고 사월 이일 날 퇴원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그 병원이 공교롭게 박광수 형제님의 또 지인이라 가지고 굉장한 할인 혜택과 함께 일 인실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또 예, 예. 박광수 형제의 발이 넓습니다. 잘 평소 잘 사귀어 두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리고 예? 네. 예. 세상 살다 보면 모릅니다. 또 예. 예. 뭐라, 뭐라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저번 주에 말씀 제목, 말씀을 제목이 제목이 뭐죠? 나 제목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저는. 나 된 것은, 내가 나 된 것은 함께 하신 주님의 은혜. 뒤에 주님의 은혜가 나온다는 것은, 예, 지금 현재 상, 제 상태가 좋다 이런 말이겠죠. 예. 예. 맞습니까? 예, 제, 아마 이 제목이 목사님의 어떤 자전적인 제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 그때 함, 내용 중에 함께 하신 자매님의 은혜다 이렇게 저는 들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놀라운 것은 저는 그 사모님이 말씀을 전혀 안 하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막상 나오니까 말씀을 얼마나 잘 하시는지. 네. 오늘 아마 사모님 같은 케이스가 앞으로 신인들이 많이 발굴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 어, 오늘은 그 그리스도와 같이 죽고 같이 삽니다는 제목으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송 없습니까? 예. 그럼 특송 듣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주의 집으로 인도하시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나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는도다. 사망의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나를 위해 잔치를 베푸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바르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서 영원히 살리라. 영원히.